중학교 이 학년 이 반 홍서영입니다. 지금부터 초겨울의 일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내일 아침은 한층 쌀쌀함이 덜할 텐데요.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상 삼 도로 영하권이었던 오늘 아침보다 약 사 도 정도 오르겠고, 모레 아침은 육 도로 출발하면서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전국 대부분 지방에는 비가 조금 내립니다. 낮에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지역부터 비가 시작돼 밤까지 비가 오겠는데요. 양은 오 밀리미터로 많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. 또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곳에는 산불을 조심하여야겠고요. 한파주의보는 추위에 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날씨를 보자면 서울과 대전, 순천, 청주는 이 도로 맑은 날씨겠고요. 부산은 구 도로 구름이 조금 끼겠습니다. 그리고 당분간 큰 추위는 없지만 비가 자주 내리는데요. 내일은 전국적으로, 모레는 제주도에, 그리고 토요일부터 월요일 사이 전국 곳곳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이상 홍서영이었습니다.